경찰청은 전국에서 모두 46명의 살인예고 글 작성자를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낮 12시 기준 18명에서 하루 사이 28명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경찰은 5일 오후 5시 47분쯤 인스타그램의 계양역에서 7시에 20명을 죽이겠다고 적은 10대 A군을 집에서 붙잡았습니다. 부산 서면역에서 흉기 난동을 벌이겠다고 예고한 글 작성자는 해군 일병 B씨로 확인돼 경찰이 헌병대에 신병을 넘겼습니다. 온라인 살인예고 글은 지난달 21일 신림역 흉기 난동 사건 이후 간간이 올라오다가 지난 3일 서현역 사건 이후 전국에서 폭증하고 있습니다. 검거된 피의자는 미성년자로 대부분 장난이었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원주역에서 칼부림을 하겠다고 썼다가 강원 영월군에서 붙잡힌 C군은 자신이 쓴 글을 SNS를 통해 제보하는 자작극을 벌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잇따른 흉기 난동과 살인 예고로 시민 불안감이 커지자 112에 신고한 글의 작성자를 일일이 추적해 엄정히 처벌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윤희근 경찰청장은 어제 잠실역 특별치안활동 현장을 찾아 모방 또는 일종의 영웅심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며 무책임한 살인예고글 작성을 자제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하고 경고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중대강력범죄 엄정대응 긴급회의에서 협박죄 이외에도 살인예비, 위계 공무집행방해 등 가능한 형사법령을 적극 적용하라고 지시했습니다.